안녕하세요. 캐나다정비사 Bright입니다. 오늘은 주유소 앞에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캐나다에 거의 한 99%? 99%, 98%의 주유소는 다 셀프 주유소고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계산을 하고 직접 주유를 합니다. 지금 이곳은 Regina North Superstore 안에 있는 모빌 주유소고요. 보통 저희 와이프 포인트 카드로 주유를 하는데 월말 결제일이 다가와서 그냥 debit card, 현금 카드로 넣으라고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운 관계로 지금 쭉 라인이 하나, 둘, 셋, 6개 있는데 이 앞차가 다 주유를 하면 제가 그 앞차에 가서 주유를 하겠습니다. 셀프 주유소가 아닌 곳이 있긴 한데 Co-op이라고, 거기서도 뭐 기름값은 다 비슷하고요. 단지 이게 서비스 차원에서 기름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뭐 원하는 만큼 혹은 가득 넣어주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계산을 하게 돼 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상술인 것 같아요. 기름을 넣어주는 대신 계산은 안에 사무실에 들어가, 가게, convenience store 가게에 들어가서 계산해야 되니까, 또 가게, 그런 편의점 가게에 들어가다 보면 뭐 복권도 살 수 있고, 뭐 다른 것도 살 수 있고, 음식도 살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걸 유도하기 위해서 어떤 그런 상업적인 전략 같아요. 그 외에 모든 주유소는 셀프 주유소입니다. 지금 앞에 뭐 온테리오 번호판인데 저분이 다 넣으면은 제가 가서 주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저희 구독자분께서 캐나다는 지금 기름값이 얼마인가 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 겨울에는 기름값이 조금 많이 내려가요. 지금 캐나다의 환율이 경제가 안 좋아서 환율이 많이 떨어지긴 한데, 제가 이민 올 당시에는 미국의 1달러와 캐나다 1달러가 똑같았어요. 동등하게. 지금은 캐나다가 가치가 많이 떨어져서 캐나다 한 70센트, 지금 정확하게는 환율을 모르겠는데 70센트 정도 내에서 미국 1달러. 그리고 한국 돈과도 옛날에는 뭐 한국 돈 1,100원을 줬으면은 뭐 캐나다 1달러를 이렇게 바꿔줬는데, 지금은 캐나다 환율이 뒤바뀌었어요. 이게 한국 또 캐나다 1달러면은 뭐라 그럴까? 한국 돈 1,100원이 아니라 약 900원, 800 얼마 이렇게 하던가? 잘 기억은 안 나네요. 환율 뭐 그런 것은 제가 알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 기름 가격을 쭉 보면은 주유소들이 106, 1달러 6센트 정도 갑니다. 그리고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은 약 1달러에 1,000원 정도? 1,000원이 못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곳이 리자이나에서 가장 저렴한 주유소가 아니고 약간 그래도 약간 뭐 보통 평균적인 가격의 주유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저렴한 주유소가 하면은 1달러가 안 되고 96센트에서 약 한 97센트까지 가요. 그러면은 그게 한국 돈으로 환산하자면은 그게 가솔린 1리터에 약 900원 정도? 그러니까 한국에 비하면 쌀 수도 있죠. 1리터의 휘발유가 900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여기는 한 900 몇십 원 정도 할 거예요. 950원, 60원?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그렇게 저렴한 편이긴 합니다. 그런데도 지금 캐나다 이곳, 더군다나 제가 살고 있는 이곳 사스케추완 뭐 알버타 옆에 주는 땅만 파면 기름이 나와요. 그리고 가장 큰 리자이나의 큰 대표적인 공장이 회사가 코업이라고 정유 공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땅을 파서 옆에서 기름을 정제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다른 도시라든가 다른 지역에 뭐 그렇게 비해서는 뭐 그렇게 싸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그건 그렇고 땅을 파면 기름 나오면 뭐 하겠습니까? 제 건 아닌데. 예, 그만큼 캐나다는 시대에는 좀 뒤떨어진 감이 있던데 뭐 미디어나 첨단 그런 분야에서는 그래도 자원이 워낙 풍부한 나라라 잘 사는 나라에 편하죠. 속하죠. 자, 앞차가 다 기름을 넣고 지금 가려고 그래요. 지금 보시면 옆에도 쭉 라인이 있고요. 옆에도 쭉 라인이 있는데 지금 이 아저씨가 너무 늦게 오래 걸려 이제 갑니다. 자, 앞으로 가서 기름을 넣겠습니다. 지금 뭐 간단합니다. 기름 넣는 것, 뭐 주유 뚜껑을 열고 지금 쭉 설명서를 읽어보면은 뭐 PC 카드라든가 어떤 카드를 대라고 그러는데 제 거 카드만 내면은 설명을 따라서 하면 돼요. 노즐을 드세요. 그리고 원하는 기름을 드세요. 뭐 레귤러 일반 기름, 엑스트라, 뭐 고급 기름 124.9, 117.9, 106.9 이게 제일 싸죠? 이걸 넣고 넣으면 됩니다. 어우, 잠깐만. 오씨.
이렇게 기름을 꽂아 놓고 쭉 가격 리터가 올라가거든요. 추우면 보통 사람들이 차에 들어가서 앉아 있어요. 근데 이번 주는 날씨가 상당히 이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날씨가 춥지는 않고요. 제 리오, 한국에서는 프라이드라고 그러죠. 수출명 차 이름은 기아 리오입니다. 지금 가격이 쭉쭉쭉쭉 올라가요. 보통 한 40달러 근처에 올라가요 지금. 근데 30달러만 넣겠습니다. 포인트를 쌓아야 되는데 오늘 포인트를 못 샀기 때문에. 자, 캐나다 기름값이 겨울 되면 아주 싸지고요. 여름에는 약간 올라갑니다. 100원, 200원 정도. 그래도 한국보다는 많이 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기름을 넣었으니까 아침에 출근할 때부터 들어왔는데 지금 퇴근하고 기름을 넣어놨어요. 다 넣었으면은 영수증을 그러면은 저기도. 자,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